주 예수의 이름으로 새벽을 깨우고 믿음으로 일어나 교회로 나오시거나 또는 가정에서 방송을 통해서 함께 동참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령한 은혜를 성령과 말씀으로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이 시간이 되어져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집행하는 거룩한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양과 경배를 하나님 앞에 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경배할 줄 아는 욥에 대한 것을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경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려고 합니다. 욥이 갑자기 당한 재앙으로 인해서 재물을 다 빼앗기게 되어졌고, 사랑하는 자녀 10명이 하루에 다 죽임을, 한자리에서 죽임을 당하는 기가 막힌 일을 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이 일을 당할 때에 욥은 어찌 했는가? 욥의 태도는 어떻게 했는가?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 잠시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20절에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시지 역으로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욥은 뻘떡 일어나 옷을 찢고 머리털을 깎은 후에 바닥에 엎드려 경배하며 말했다. 내가 어머니의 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여기 우리로 하여금 여기 좀 생각해야 될 단어가 뻘떡 일어났다. 뻘떡 일어났다. 사실은 욥이 그의 종들이 나가서 욥이 가지고 있었던 짐승들이나 그런 가축들을 양이 많았기 때문에 이쪽 저쪽을 다니면서 그들을 짐승들을 기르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에 의해서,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가지고 모든 재물들을 빼앗겼다는 보고를 네 차례나 받습니다. 네 차례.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자녀들이 한자리에서 죽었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때에 욥은 뻘떡 일어났다. 뻘떡 일어났다. 이 말은 그의 행동에 뭔가가 내면에 있었던 거예요. 욥이 머리털을 밀었다. 여러분들, 사람의 머리는 그 사람의 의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이 곱슬곱슬하게 이렇게 이 뭐라고 합니까? 이 파마한 머리로 되어졌을 때는 나의 의지는 이렇게 잘 구부러지고 휘어져서 잘 이제 말을 잘 듣는 그런 상태로 되어져 있습니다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것이 머리털입니다. 그래서 아가서에 보면은 그의 머리털이 이게 곱실곱실하게 그렇게 구부러져 있다고 하는 것으로 표현되어져 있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머리털을 밀었다고 하는 말은 자기의 의지에 대해서 자기의 의지를 전폭적으로 완벽하게 굴복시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욥은 자녀들이 죽임을 당할 것을 보고를 받자 이것은 더 이상의 자기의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것도 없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굴복시킨다 하는 의미를 이 내포한 행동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욥이 한 것은 땅에 엎드려져 놀랍게도 경배했다. 그래. 여기 예배했다, 경배했다고 하는 말로 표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고백을 하는데 자기가 얼마만큼 큰 아픔을 당했다 그걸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굴복시키고 또 그래서 엎드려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면서 찬양했다.
이거는 그 욥의 내면에 있는 그의 신앙, 그의 하나님에 대한 존중히 여기는 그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이런 아주 참 정말로 놀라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경배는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상황, 우리 상태가 어떠하든 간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은 우리가 하려고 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슬퍼도 할 수 있고 어려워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찬양이 주로 여러분 감정에 따라서 이렇게 찬양이 되어질 수 있거든요. 감정에 따라서 자기가 슬프면 슬픈 어떤 감정, 어떤 그런 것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경배는 자기의 감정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기의 환경과도 상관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그분은 전능자이신 분이시고 지금 그분은 나와 함께 계시며 그분은 지금 현재 나를 통해서 경배를 받으실 만한 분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또 고백하면서 그분에게 나를 복종시키는 것, 그것이 경배입니다. 그래서 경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굉장히 귀중히 여기셔요. 우리는 신약 시대에 사는 참 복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서 우리로 특별한 하나님의 돌보심, 보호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하늘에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기 때문에 강력한 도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욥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만 해도요, 여러분들 욥은 하늘에 중보자가 없었어요. 욥을 위하여 중보하는 자가 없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앙이 순식간에 나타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욥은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어느 정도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경외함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사단이 하는 일들, 사단이 존재하고 있고 사단이 활동함으로 이 땅에 재앙이 임하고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욥은 그런 수준까지 이르지를 못했어요. 그렇지만 그래서 하늘에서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어떤 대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욥은 전혀 모르고 있죠. 욥은 그래서 계시의 영을 받지를 못하고 있었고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하늘에서 되어진 것들을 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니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다. 얼뜻 보면 맞는 말인 것 같지요. 맞아요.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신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재앙을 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특별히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이것이 성경 말씀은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고 회개에 이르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임을 우리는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근데 욥은요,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굴복시킬 줄 아는 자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욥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진정한 경배자가 되어졌다는 것이죠. 가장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경배할 수 없는 그런 처지, 그런 감정의 상태에 놓여 있는 욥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향하였고 엎드려 경배하는 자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가장 어려울 때 나는 어떤 행동을 하는가? 나는 어떤 생각을 하는가? 진정한 경배자는 환경과 자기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하고 우리 자신을 바르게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경배자는 참으로 귀중합니다. 믿는 자라고 해서 다 경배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나안 땅으로 와서 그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고 있었지만은 그는 분명히 믿는 자였으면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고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자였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되어진 것은 성경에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했던 것은 아브라함에게서 99세 때에 그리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99세라고 하는 이 단어, 여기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는 하나님이 그랬습니다. 거기 창세기 17장 1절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하시면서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케 하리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실 때 바로 아브라함은 엎드렸다라고. 그 전에는 엎드렸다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엎드렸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아들이 아닙니다. 근데 아브라함과 사라가 합의해서 젊은 여자 하갈이라고 하는 여자를 취해서 아들을 얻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려고 하는 정말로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다. 그래서 아들을 진짜 얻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들을 얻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13년 동안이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도 아니하시고 말씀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정말 마음 아프심, 그리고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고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13년 동안이나 다루십니다. 그 13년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13년 동안에 아브라함은 자기가 좋아하는 이스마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으면서 자기가 깨어집니다. 깨어져요.
그리고 아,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는 것을 배우게 되어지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경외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져 갑니다. 그래서 99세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자기 자신을 계시해 주시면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와 언약을 세워서 내가 너로 하여금 번성케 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이 번성케 된 말은 자녀를 갖게 하실 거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단어였습니다. 그때의 아브라함은 엎드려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다시 18절에 보면 엎드려 웃으면서 나와 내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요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자세가 바뀌어진 겁니다. 엎드릴 줄 아는 아브라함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경배하는 신앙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믿을 수는 있으나 하나님을 경배할 수 아는 사람이 되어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성도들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오늘날 교회가 이 어려울 때에 상황이 코로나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도들로 하여금 일깨워주고 그렇게 세워가야만이 진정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경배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지만 진정으로 경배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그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어지면서 그 야곱의 말년에 성경은 야곱이 이스라엘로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야곱의 147세 그 말년, 인생 말년에 그의 삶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47장 31절을 보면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니라. 여기 요셉을 만나고 요셉의 도움을 받아서 거기서 좀 삶을 살면서 이제 야곱의 인생의 마무리를 지을 때에 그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기 위해서 찾아왔을 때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허리에다가 손을 넣으라 하면서 요셉이 그대로 순종해서 할 때 하신 말씀입니다. 그때 이렇게 힘이 없어, 나이도 많고 힘이 없어서 침상 머리에 머리를 기대어서 하나님을 경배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히브리서에서도 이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된 야곱이요, 이때는 진짜 영적인 성숙함이요, 얼마나 풍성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게 되어지는데, 축복하기 전에 요셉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가 여기서 얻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그렇게 하면서 루벤과 시몬처럼 그들은 요셉 네 아들이 아니라 내 것이다. 아버지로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셨겠지만 요셉은 이 말을 들으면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달은 것은 그 다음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영 안에서 볼 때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야곱에게 속한 아들들과 같은 위치로 세워지는 놀라운 것을 야곱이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되어져서 영적인 것을 앞으로 내다볼 수 있었던 거지요. 그 다음에 축복을 하게 되어지는데 요셉은 큰아들을 오른손에 또 둘째를 왼손 쪽에다 앉혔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축복받는 것이 그렇게 받는 것이 받아야 한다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들들을 그렇게 가서 앉게 했는데 이스라엘은 손을 어긋맞게 가면서 축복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본 요셉이 이거 아닌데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서 얘기합니다. 아버지, 이쪽이 그 아들이 그 큰아들이고 이쪽이 둘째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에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19절인데요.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민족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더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예? 진짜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계시면서 야곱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미래를 내다보고, 응? 그 자녀의 앞길을 내다보고 이렇게 놀랍게 축복하고 있는 이스라엘. 그는 침상에 의지하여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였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건 신앙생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고 부요함을 얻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진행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 앞에 감사하는 자로 성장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며 여기 찬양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될 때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환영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의 삶 속에 함께 계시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여러분들 그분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 그렇게 그런 삶을 삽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삶으로 발전, 성장해 가느냐? 바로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시는 주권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알고 경배하는, 예배하는 자, 진정으로 예배할 줄 아는 자, 그런 자들로 우리가 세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질 것을 바라보게 하고 그렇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신앙에 그의 신앙에 이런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으로 그렇게 세워지게 되어지는 것은요, 언제 알 수 있느냐? 진짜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언제 아느냐? 여러분들, 순적하게 이렇게 삶이 되어지는 것이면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성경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됐다는 것을 어떤 상황에서 알게 하시냐면 그 사람이 가장 힘든 상황, 그 다음에 가장 처참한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했다는 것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보게 하고 있어요. 성경은 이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욥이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언제 알게 됐느냐? 어려움을 왕창 당해서 정말 감정적으로는 이루 표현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욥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는 자가 됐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한다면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환경에 휘둘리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 있든 간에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그분을 예배할 줄 아는 자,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고 자기 자신을 굴복하고 굴복시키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배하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이요, 욥이 이 어려움을 당한 다음에요, 갑자기 그 다음날에 다음날에 몸이 만신창이가 돼서 질병으로 인하여 몸을 가려워서 기와장 또는 그릇 조각을 가지고선 자기 몸을 막 긁었어요. 피가 막 나고 있는 상황에서 또 욥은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욕하지 아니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에 그 아내가 견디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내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는데 사실은 이 말은 사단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었어요. 근데 그가 뭐라고 아내가 말했느냐 하면 거기 욥기서 2장 8절인데요. 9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데 가장 진짜 해서는 안 될 말을 지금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사단이 그녀의 입을 통해서 하는 말이에요. 유혹하는 말이고요.
근데 이 말을 들었던 욥이 이렇게 말을 하죠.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과 같도다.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과 같다. 여기 어리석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지금 현재 하나님을 잘 같이 섬겨왔던 사람이 아내였어요. 아내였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여자와 같은 그런 사람이 하는 말을 당신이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 봅시다. 나는 이 말, 욥이 이런 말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말이 생각났어요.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경배한다. 응? 욥의 아내는 뭐 어떻게 합니까? 지금 현재 남편을 떠나는 게 아니라 누구를 떠나는 거죠? 기가 막힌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진정으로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아오신다고 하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지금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인가? 나는 상황이 어떻게 됐든 간에 그것에 요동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할 줄 아는 사람이다. 우리 자신을 이렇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고 우리 제자교회가 되어지고 새생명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